화창한 화요일 오후 부산 근처의 작은 도시 김해에 위치한 아이티 회사의 사무실에서 박준호는 컴퓨터 화면에 집중하고 있었다. 갑자기 전화벨이 울렸고 화면에 뜬 이름을 보고는 살짝 긴장했다. 어머니 김영희. 평소에는 거의 연락하지 않던 장모님의 전화였다. 여보세요, 영희 씨. 무슨 일이세요? 준호가 수화기를 귀에 대며 말했다. 준호야, 미안해. 갑자기 부탁할 게 생겼어. 장모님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떨리고 있었다. 다음 주에 이사하는데 도와줄 사람이 갑자기 못 오게 됐어. 토요일에 시간 괜찮으면 좀 와줄 수 있을까? 준호는 한숨을 내쉬었다. 이사는 늘 골칫거리였지만 장모님께는 거절할 수 없었다. 물론이지, 영희 씨. 언제 갈까요? 토요일 아침 일찍 와주면 정말 고마울 거야. 네가 힘이 세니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 장모님은 웃으며 말했다. 준호는 속으로 이제 큰일 났구나 싶었지만 알았어, 토요일에 봐요. 라며 전화를 끊었다. 토요일 아침, 준호는 김해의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한 장모님의 새 집에 도착했다. 작은 단독주택이었지만 아기자기하고 따뜻한 느낌이 났다. 장모님 김영희는 키가 작고 날씬한 몸매에 밝은 노란색 니트와 청바지를 입고 있었다. 그녀의 긴 머리는 깔끔하게 묶여 있었고 은은한 라벤더 향이 주변을 감돌았다. 준호야, 와줘서 고마워. 네가 오니까 정말 든든하다. 장모님이 활짝 웃으며 그를 안았다. 이사 준비는 거의 끝났니? 글쎄요, 상자와 가구가 산더미예요. 큰 이사라고 하긴 했지만 진짜 산처럼 쌓여 있어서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준호가 농담조로 말했다. 하하, 맞아. 나도 이 짐들을 보면 꼭 대학 시절 시험 기간 같아. 매번 이사할 때마다 늙어가는 것 같아. 장모님은 눈을 크게 뜨며 웃었다. 두 사람은 힘을 합쳐 상자를 옮기고 가구를 분해하고 조립하며 이사 작업을 시작했다. 장모님은 틈틈이 재치 있는 농담을 던지며 분위기를 띄웠다. 준호야, 너는 회사에서 일만 하지 말고 이렇게 몸 쓰는 것도 좀 해야 돼. 안 그러면 진짜 책상 쥐 된다고. 그녀가 장난스럽게 어깨를 툭 쳤다. 전고가 되어 둘은 거실 바닥에 앉아 배달된 김치찌개와 잡채를 나눠 먹었다. 음, 이렇게 바닥에 앉아서 먹으니 대학 시절 생각난다. 이게 진짜 진수성찬이지 뭐야. 장모님은 젓가락으로 김치찌개 국물을 찍어 맛있게 먹으며 말했다. 영희 씨, 이사 도우미가 이렇게 맛있게 먹으니 나도 힘이 난다니까요. 준호가 웃으며 답했다. 오후가 되자 작업도 거의 끝나가고 있었다. 마지막으로 침실에 옮길 이불과 옷상자를 들고 가던 중 장모님이 문턱에 걸려 넘어질 뻔했다. 준호는 본능적으로 그녀를 붙잡으려 몸을 내밀었고 두 사람은 그대로 바닥에 쓰러지고 말았다. 준호야. 그녀가 숨을 가쁘게 쉬며 속삭였다. 그 순간 준호의 머릿속은 혼란스러웠다. 평소에는 절대 하지 않을 일이었지만 그는 그녀의 입술에 입을 맞추고 말았다.
장모님은 잠시 굳었지만 이내 뜨겁게 맞받아쳤다. 두 사람은 서로의 몸을 탐닉하며 옷을 허물었고 주변에 쌓여있던 상자들은 완전히 잊혀졌다. 결국 침실로 옮겨져 격렬하고도 야성적인 사랑을 나누었다. 우와, 이게 무슨 일이야. 준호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믿을 수 없지만 난 이 순간이 좋아. 장모님이 미소 지으며 말했다. 그녀의 눈가 주름이 매력적으로 반짝였다. 두 사람은 한 시간가량 서로를 쓰다듬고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다. 낯설면서도 자연스러운 분위기였다. 하지만 언젠가는 이 일에 대해 결정을 내려야 했다. 준호야, 이 일에 대해 말 좀 하자. 장모님이 진지한 표정으로 시작했다. 영희 씨, 그 얘기는 그만해요. 우리 둘 다 어른이고 뭘 하는지 잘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분명히 둘 다 즐겼고. 준호가 미소 지으며 말했다. 그래, 우리 비밀로 하자. 다른 사람들에게는 말하지 않고 가끔 이렇게 만나기로 해. 장모님도 웃으며 말했다. 좋아요. 그게 제일 낫겠네요. 어쩌면 이게 인생에 꼭 필요한 스파이스일지도 모르죠. 준호가 장난스럽게 말했다. 두 사람은 다시 이사 일을 마무리하며 때때로 서로를 향한 농담과 윙크를 주고받았다. 마치 서로만의 비밀스러운 동맹 같았다. 그로부터 육 개월이 지났다. 그 사이 준호와 김영희는 몇 차례 더 만났고 때로는 모텔에서 때로는 조용한 카페에서 만났다. 매번 그들의 만남은 첫날처럼 뜨겁고 열정적이었다. 준호는 아내를 사랑했고 가족들에게도 충실했지만 이 비밀스러운 관계는 그에게 삶의 활력이 되었다. 가족 모임에서 서로의 눈빛이 스치면 그들은 웃으며 무언의 언어를 주고받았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어느 날 준호가 사무실로 돌아왔을 때 그의 책상 위에 놓인 작은 쪽지가 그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준호 씨, 당신은 정말 안전하다고 생각하나요? 그 쪽지를 본 순간 그의 머릿속에 새로운 불길한 의문이 스며들었다. 앞으로 벌어질 일들은 과연 무엇일까? 이른 아침 김해의 조용한 골목길에 준호가 천천히 걸어오고 있었다. 어젯밤 늦게까지 이어진 일과 긴장감 때문인지 그의 얼굴에는 피곤함이 가득했다. 사무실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지만 마음 한켠에는 어제 받은 쪽지에 대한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다. 사무실 문을 열자마자 그는 책상 위에 놓인 쪽지를 다시 한번 바라보았다. 준호 씨, 당신은 정말 안전하다고 생각하나요? 라는 글귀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다. 손끝이 떨리며 쪽지를 주워들고 주변을 살폈지만 아무도 없었다. 누가 왜 이런 메시지를 남긴 걸까? 그때 사무실 전화가 울렸다. 준호는 조심스럽게 수화기를 들었다. 네, 박준호입니다. 준호 씨, 잘 들리나요? 저는 당신의 장모님 김영희입니다. 장모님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차분하고 냉정했다.
어제 일이 일어난 후로 생각이 많았어요. 우리 관계가 이렇게 위험해질 줄은 몰랐죠. 준호는 가슴이 두근거리며 말했다. 영희 씨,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우리가 서로에게 솔직할 수 있어서 좋았잖아요. 그래요. 하지만 누군가가 우리 비밀을 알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어쩌면 감시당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장모님의 목소리가 낮아졌다. 준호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조심해야 해요. 그리고 이 쪽지를 보낸 사람이 누군지 찾아야 할 것 같아요. 우리 둘 중 누군가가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녀가 단호하게 말했다. 준호는 가볍게 한숨을 내쉬며 농담을 던졌다. 영희 씨, 우리 이사할 때처럼 힘을 합쳐 이 문제도 해결해야겠네요. 이번엔 상자가 아니라 스파이를 찾아야 할 것 같아요. 장모님이 웃음을 터뜨렸다. 준호야, 역시 네 유머 감각은 여전하네. 하지만 진짜로 조심하자고. 전화를 끊고 난 후 준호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김해의 하늘은 여전히 맑고 푸르렀지만 그의 마음은 어둡고 복잡했다. 누가 그들을 위협하는 걸까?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준호는 결심했다. 이 비밀스러운 관계와 그 뒤에 숨겨진 위험을 모두 파헤치기 위해 모든 힘을 다할 것이다. 하지만 그가 모르는 한 가지, 이 게임은 이미 시작되었고 끝나지 않을 전쟁의 서막에 불과하다는 것이다. 점심시간이 다가오던 어느 날, 준호는 회사 근처 작은 분식집에서 혼자 라면을 먹고 있었다. 따끈한 국물에 젓가락을 담그며 그는 머릿속을 정리하려 애썼다. 누가 쪽지를 보낸 걸까? 우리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건가? 걱정과 궁금증이 뒤섞였다. 그때 문이 열리며 누군가가 들어왔다. 고개를 들어보니 뜻밖에도 김영희 장모님이었다. 그녀는 평소처럼 단정한 흰 블라우스와 검은 스커트를 입고 있었지만 뭔가 평소와 다른 단호한 눈빛이었다. 그녀는 조용히 준호 옆자리에 앉았다. 준호 씨, 여기서 만나다니 혹시 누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 들지 않나요? 그녀가 낮게 속삭였다. 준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맞아요. 어제 쪽지 이후로 더 불안해졌어요. 우리 비밀이 새어나간 것 같아요. 영희가 입가에 미소를 띠며 말했다. 그래도 이런 상황에서도 네가 이렇게 담담하게 대처하는 게 참 대단해 보여. 혹시 이럴 때 필요한 건 라면 국물보다 뜨거운 정보 아닐까? 준호는 웃으며 그럼 우리 정보전의 시작인가요? 조심해야겠네요. 혹시 상대가 요리사라면 우리를 끓여 먹을지도 모르니까요. 장모님은 웃음을 참지 못하고 준호야, 너 농담하는데도 정말 센스 최고야. 하지만 우리 일은 농담처럼 쉽지 않을 거야. 그때 분식집 문이 또 한 번 열리며 젊은 남자가 들어왔다. 그의 눈은 준호와 영희를 번갈아가며 날카롭게 살폈다. 준호는 긴장하며 속으로 저 사람이 혹시 라고 생각했다. 남자는 다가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박준호 씨, 김영희 씨, 두 분께 경고하러 왔습니다. 더 이상 비밀을 지키고 싶다면 다음 행동을 신중히 하십시오. 준호와 영희는 동시에 놀라며 서로를 바라보았다. 이 경고는 단순한 협박일까 아니면 진짜 시작일까? 두 사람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섰다. 앞으로의 운명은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 저녁 노을이 붉게 물든 김해의 골목길. 준호와 김영희는 조용한 카페 안 작은 테이블에 마주 앉아 있었다. 긴장감이 감도는 분위기 속에서도 두 사람의 눈빛은 굳건했다. 저 남자 누굴까? 우리 뒤를 쫓는 자가 분명해. 준호가 조용히 말했다. 영희는 손목에 감긴 은색 팔찌를 만지작거리며 답했다. 내가 느끼기에 그는 단순한 협박꾼이 아니야. 뭔가 더 깊은 연결고리가 있을 거야. 우리 과거 중 누군가와 관련됐을 수도 있어. 준호가 웃으며 과거라. 내 과거엔 특별한 비밀은 없는데 네 과거엔 뭔가 숨겨진 게 있나 보군. 장난스레 말했지만 두 사람 사이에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그건 네가 아직 모르는 사실이야. 영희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다. 예를 들어 내가 대학 시절에 만났던 어떤 남자 말이지. 이름은 이준석. 그가 오늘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준호는 순간 멈칫하며 이준석, 그 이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그 남자는 내 삶에 큰 상처를 남겼어. 그리고 지금 그가 왜 우리 앞에 나타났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우리 둘이 함께 연관됐다는 거야. 영희가 낮게 말했다. 준호는 의자에 몸을 기대며 한숨을 내쉬었다. 진짜 영화화 같네. 장모님과 사위가 비밀을 공유하고 과거의 그림자가 우리를 위협한다니. 영희가 미소 지으며 준호야, 우리 이제부터는 단순한 이사가 아니라 이 이사를 잘 마쳐야 해. 이준석이라는 그림자를 떨쳐내는 이사 말이야. 준호가 고개를 끄덕이며 좋아, 그럼 우리 팀워크를 발휘해서 이 미스터리를 풀어보자고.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해 미소 지었다. 하지만 카페 창밖 멀리서 누군가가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다. 어둠 속에서 번뜩이는 눈빛이 두 사람의 미래를 위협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준호의 휴대전화가 울렸다. 화면에는 알 수 없는 번호가 떠 있었다. 그는 심호흡을 하고 전화를 받았다. 준호 씨, 당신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깊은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준비하세요. 통화가 끊기자 준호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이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다. 새벽이 밝아오던 김해의 조용한 주택가, 박준호는 집거실 소파에 앉아 휴대폰 화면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준호 씨, 당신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깊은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라는 음성 메시지가 아직도 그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이 메시지는 단순한 협박이 아니었다. 누군가는 그와 김영희 사이에 벌어지는 일을 면밀히 관찰하며 무언가를 계획하고 있었다. 준호는 문득 지난 토요일 이사 현장에서의 순간들이 떠올랐다. 김영희가 입은 연한 크림색 블라우스와 짙은 네이비 스커트, 그리고 살짝 드러난 쇄골이 그의 마음속에 강렬히 남아있었다. 그날의 뜨거운 열기와 함께 두 사람 사이에 맴돌던 미묘한 긴장감이 다시금 살아났다. 이대로 계속될 수 있을까? 아니면 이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릴까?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창문을 열고 차가운 새벽 공기를 들이마셨다. 김해의 밤하늘에는 별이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지만 그의 마음은 어두운 구름으로 가득 찼다. 이준석이라는 이름, 그리고 그가 우리를 위협한다는 사실, 도대체 누굴까? 그 순간 휴대폰 화면에 또 하나의 메시지가 도착했다. 오늘 밤 열 시 옛 김해역 근처 공원에서 만나자. 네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가져와라. 준호는 메시지를 여러 번 읽으며 결심했다. 더 이상 숨을 수 없다. 이 모든 것의 진실을 밝혀야 한다. 그는 조용히 옷을 갈아입고 집을 나섰다. 밤 열 시 김해역 근처 공원은 어둠 속에 잠겨 있었고 바람에 떨어진 낙엽이 바스락거렸다. 준호는 심장이 뛰는 것을 느끼며 약속 장소에 도착했다. 그때 어둠 속에서 한 인물이 천천히 걸어 나왔다. 준호 씨, 오랜만이네요. 깊고 차가운 목소리가 공원에 울렸다. 준호는 그 인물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바로 이준석이었다. 그의 눈빛은 냉철했고 입가에는 미소가 어렴풋이 맴돌았다. 왜 지금 나타난 거죠? 우리를 이렇게 위협하는 이유가 뭐죠? 이준석은 천천히 다가오며 답했다. 당신과 영희 씨 사이의 비밀은 이미 오래전부터 나에게 알려져 있었어. 그리고 이제 그 비밀을 이용해 원하는 것을 얻을 시간이 왔어. 준호는 숨을 고르며 대답했다. 원하는 것이 뭔데요? 우리 가족을 해치려는 건가요? 이준석은 웃음을 머금고 말했다. 아니요, 단지 당신들이 감당할 수 있는지 시험해 보고 싶을 뿐이요. 게임은 이제 시작됐소. 그 말과 함께 공원 안어둠 속에서 수많은 눈빛이 반짝였다. 준호는 느꼈다. 이 싸움은 단순한 비밀 유지가 아니라 목숨을 건 전쟁이 될 것임을. 그리고 그 순간 휴대폰 진동 소리와 함께 또 다른 메시지가 도착했다. 준호 씨, 당신의 다음 선택이 모든 것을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준호는 굳은 결의로 눈을 감았다. 이 어두운 밤 무엇이든 맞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었다. 새벽빛이 희미하게 스며드는 김해의 낡은 카페. 박준호는 이준석과의 긴 만남 후에도 마음을 진정시키지 못한 채 창밖을 응시하고 있었다. 그의 손가락 사이에는 김영희 장모님이 이사할 때 입었던 연한 베이지색 원피스의 부드러운 질감이 떠올랐다.
그날 그녀의 은은한 향기와 살짝 드러난 목선, 그리고 그 미묘한 눈빛이 아직도 그의 가슴을 뛰게 했다. 이런 감정이 왜 이렇게 복잡해지는 걸까? 그때 카페 문이 열리며 김영희가 조용히 들어왔다. 그녀는 검정색 슬림핏 블라우스와 짙은 회색 스커트를 입고 있었고 은은한 진주 목걸이가 목선을 따라 반짝였다. 언제나처럼 단아하면서도 우아한 모습이었다. 그녀의 입술에 살짝 미소가 맴돌며 준호를 향해 다가왔다. 준호 씨, 오늘 이준석과의 만남은 어땠어요? 그녀가 부드럽게 물었다. 준호는 숨을 고르며 복잡했어요. 그 남자는 분명 우리를 시험하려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거라 믿어요. 라고 답했다. 영희는 미소를 지으며 그렇죠. 우리는 가족이니까요. 그리고 가끔은 이렇게 위험한 일도 우리에게 새로운 활력을 주는 것 같아요. 라고 말했다. 그녀의 눈빛에는 장난기 어린 빛이 감돌았다. 준호가 농담조로 그럼 우리 이사할 때처럼 힘을 합쳐 이 음모도 깨부숴야겠네요. 이번엔 상자가 아니라 비밀이라는 짐을 옮기는 거죠. 라고 말하자 영희가 웃음을 터뜨렸다. 맞아요. 그리고 다음엔 꼭 피자 대신 삼겹살로 힘내기로 해요. 라면 국물로는 안 되니까. 그녀가 웃으며 말했다. 두 사람은 웃음을 나누며 카페를 나섰다. 하지만 그들의 뒤를 은밀히 따라오는 그림자가 있었다. 어둠 속에서 번뜩이는 눈빛이 또다시 그들을 노리고 있었다. 준호 씨, 영희 씨, 우리 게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낮고 음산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리고 그 순간 두 사람은 알았다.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는 단순한 비밀 이상의 것이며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결말로 향해 가고 있음을. 김해의 늦은 밤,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골목길. 박준호와 김영희는 낡은 우산 하나를 함께 쓰며 조용히 걸었다. 준호는 영희의 손을 살짝 잡으려 했지만 그녀는 살짝 몸을 비켜섰다. 긴장과 불안이 가득한 순간이었지만 두 사람의 숨결은 어쩐지 가까워졌다. 준호 씨, 우리가 이렇게 위험에 휩싸일 줄은 정말 몰랐어요. 영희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녀의 검은 머리카락이 빗방울에 젖어 윤기 있게 빛났다. 영희 씨, 그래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이 모든 혼란 속에서도 당신과 함께라면 뭔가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준호가 진심을 담아 말했다. 그 순간 뒤에서 날카로운 소리가 들렸다. 누군가 빠른 걸음으로 다가오는 발소리가 골목을 메웠다. 준호는 본능적으로 몸을 돌려 상대를 마주했다. 젊은 남자가 우산을 쓰지 않고 어두운 눈빛으로 그들을 노려보고 있었다. 여기서 멈춰라. 더 이상 숨을 곳은 없다.
낯선 남자가 낮고 위협적인 목소리로 말했다. 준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단호하게 답했다. 우리 비밀을 아는 당신 대체 누구죠? 왜 우리를 이렇게 쫓는 겁니까? 남자는 미소를 지으며 나는 이준석이다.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다. 그리고 우리 게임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다. 라며 천천히 말했다. 영희는 준호의 팔을 살짝 잡으며 경고했다. 준호야, 조심해. 이 사람과의 싸움은 단순한 이사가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건 전쟁이 될 거야. 준호는 깊은 숨을 내쉬며 그래, 준비됐어. 우리 함께 이겨내자. 라고 힘주어 말했다. 그러자 이준석은 날카로운 눈빛으로 둘을 번갈아 바라보며 말했다. 좋다. 그럼 이제부터 서로가 누구를 믿을 수 있는지 시험해보자. 비는 점점 거세지고 두 사람은 서로를 굳게 붙잡았다. 이 순간부터 그들의 운명은 완전히 달라질 것이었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또 다른 누군가가 조용히 미소 지으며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다. 어두운 비 내리는 밤, 김해의 낡은 골목 저편에서 박준호와 김영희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있었다. 빗방울이 두 사람의 어깨 위로 떨어지고 차가운 공기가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켰다. 이준석이 던진 말처럼 이 싸움은 단순한 비밀 유지가 아닌 삶을 건 전쟁이 되리라 예감했다. 준호야, 조심해야 해. 영희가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그녀의 검은 머리칼 사이로 빗물이 반짝인다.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지도 몰라. 준호는 이를 악물고 대답했다. 그럼 우리 둘이서라도 끝까지 싸워야지. 내가 영희 씨를 지킬 거야. 바로 그때 골목 끝에서 자동차 한 대가 천천히 다가왔다. 헤드라이트가 어둠을 가르며 두 사람을 비추었다. 차문이 열리고 낯익은 얼굴이 모습을 드러냈다. 바로 준호의 아내 이서연이었다. 준호 씨? 서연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단호했다. 내가 다 알았어. 당신과 엄마가 무슨 짓을 하는지. 준호는 가슴이 먹먹해졌다. 서연아, 이건 설명할 시간이 필요해. 서연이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설명은 필요 없어. 우리 가족이 이렇게 무너지는 걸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 그 순간 영희가 준호의 손을 꽉 쥐며 말했다. 준호야, 이제부터 진짜 싸움이 시작되는 거야. 이 비밀이 드러나면 우리 모두가 위험해질 수 있어. 빗속에서 세 사람의 그림자가 뒤엉키며 김해의 밤은 더욱 깊어만 갔다. 그리고 멀리 어둠 속 누군가가 조용히 미소 지으며 속삭였다. 드디어 시작됐군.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질 시간이다. 김해의 빗속 골목에서 마주선 박준호, 김영희, 그리고 이서연. 세 사람의 긴장된 공기가 비와 함께 흩어졌다 모였다 하며 무거운 침묵을 만들었다. 서연의 눈빛에는 배신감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고 준호는 가슴 깊은 곳에서 울컥 치밀어 오르는 감정을 겨우 눌렀다.
서연아, 우리 이야기를 듣고 판단해줘. 이 모든 건 우리 가족을 위한 선택이었어. 준호가 간절하게 말했다. 서연은 고개를 저으며 찬바람 같은 목소리로 답했다. 가족을 위한 선택이라. 그 비밀 때문에 우린 이미 부서질 뻔했어. 그리고 그 사람이 누구인지도 알아. 누구? 영희가 날카롭게 물었다. 그녀의 눈에서 번뜩이는 불꽃이 튀었다. 바로 당신의 옛 연인이자 우리를 위협하는 이준석. 서연이 한숨을 쉬며 말했다. 그 사람이 다시 나타나면서 우리 가족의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려 하고 있어. 준호는 머리를 감싸 쥐며 자책했다. 내가 모든 걸 망쳤나 봐. 영희가 준호의 어깨를 다독이며 말했다. 아니야, 준호야. 이제부터 우리가 함께 이 난관을 헤쳐나가야 해. 이준석의 진짜 목적을 밝혀내야 해. 그 순간 휴대폰 화면이 깜빡이며 새 메시지가 도착했다. 모두가 믿는 것이 진실은 아니다. 조심해라. 세 사람은 각자의 마음속에 깊은 의심과 두려움을 안고 앞으로 다가올 불확실한 미래를 마주했다. 그리고 그 뒤편 어둠 속에서 또 다른 누군가가 미소를 띤 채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의 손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들려 있었는데 거기에는 젊은 시절의 김영희와 이준석이 함께 찍힌 모습이 담겨 있었다. 이제 게임은 진짜 시작됐다. 그가 중얼거렸다. 김해의 새벽, 촉촉한 안개가 골목길을 감싸 안았다. 박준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집 앞 벤치에 앉아 있었다. 머릿속은 온통 지난밤 들은 진실과 의심으로 가득 찼다. 김영희 장모님과 이서연 아내, 그리고 이준석까지 모두가 연결되어 있지만 누구도 온전히 믿을 수 없는 미로 속에 갇힌 기분이었다. 그때 그의 휴대폰이 조용히 진동했다. 화면에 뜬 이름은 영희였다. 마음을 다잡고 전화를 받았다. 네, 영희 씨. 준호야, 오늘 밤 우리 집에서 만나자. 중요한 얘기가 있어. 그녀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 결연한 의지가 느껴졌다. 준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알겠어요. 지금 바로 갈게요. 밤이 깊어지고 준호는 김영희의 집 문 앞에 섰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은은한 조명이 방 안을 감싸고 있었다. 영희는 부드러운 실크 소재의 파란색 원피스를 입고 있었고 목에는 작은 은색 목걸이가 반짝였다. 그녀는 긴 머리를 자연스럽게 풀어내렸고 그윽한 눈빛으로 준호를 맞이했다. 준호야, 이젠 숨길 수 없어. 이준석이 우리에게 던진 퍼즐을 풀어야 해. 그녀가 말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우리 과거에 있어. 준호는 가슴이 뛰는 것을 느끼며 물었다. 과거라면 우리 둘만의 비밀인가요? 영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맞아. 우리가 함께했던 그 순간들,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진실들이 앞으로 우리를 구원할 열쇠가 될 거야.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묘한 긴장감과 기대를 동시에 느꼈다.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바람소리와 함께 창문 너머로 희미한 달빛이 방 안을 은은하게 비췄다. 하지만 누군가 어둠 속에서 이 모든 대화를 엿들으며 미소 지었다. 그리고 속삭였다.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다. 김해의 밤은 그렇게 또 다른 비밀과 미스터리를 품은 채 깊어만 갔다.